샬롬. 오늘도 긍정확언을 선포하겠습니다. 채강이 있어서 오늘은 오월 사일 그리고 주일날 사십사 일차입니다. 나는 하나님의 빛의 자녀다. 내 안에 나의 길과 진리요 생명이신 예수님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산다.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누리고 나누고 전하는 삶을 산다. 나는 남편으로 그리고 아빠로 자녀로 형제로서 하나님의 능력과 사랑으로 허락하신 이 자리를 지킬 것이다. 나는 사람들에게 소망을 나누는 베스트셀러 작가 겸 디즈니 영화 시나리오 작가다. 나는 사람들의 머리, 헤어와 마음도 예쁘게 해주는 디자이너다. 나는 이 지역에 다문화 센터를 설립하여 모두에게 서로를 이해하고 서로 돕고 사랑하며 살 수 있도록 쓰임받는 자다. 아멘. 어, 오늘은 주일입니다. 음, 한 주간 살면서 내가 삶 속에서 정직하지 못했던 부분들이 있었습니다. 근데 그런 부분들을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어, 좋지 않았나 봅니다. 그래서 아, 어저께 그래 정직하지 못한 부분에 대해서 어, 정직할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께 구했고, 그리고 좋은 마음을 주셔서 어, 용서를 구하고 하나님 은혜를 구했던, 구했던 어저께, 어제의 하루였습니다. 또 오늘 또 하나님의 예배를 통해서 어떤 말씀과 또, 어, 나에게 무엇을 하나님의 도를 어떤 도를 가르쳐 주실지 기대가 됩니다. 오늘도 여러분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십시오. 샬롬.